얘기 나왔어. 중근. 중근이 무슨 중자야? 가운데 중자밖에 몰라? 중, 근. 근이 뭐야? 뿌리, 해, 답 이런 뜻이야. 무슨 중자냐 이거? 무거울 중자도 되지만 겹칠 중자도 되고 중첩된다, 중복된다 할 때 겹치다는 뜻이야. 근이 겹친다는 뜻이야. 무슨 얘기냐면 인수분해를 해서 했더니 인수분해를 했더니 똑같은 게 인수분해 된 거야. 이걸 뭐라 그러니? 그 뭐가 돼? 완전 제곱식이라 그러지 이걸. 또 완전히 제곱식이 됐잖아. 그럼 얘는 뭐야? x는 이 또는 이잖아. 그죠? 근이 두 개야? 근데 뭐 중복되니까 한 번만 써주는 거지. 이걸 중근이라 그런다고. 그래서 앞으로 뭐라고? 중근을 갖는다. 근이 중복된다. 그럼 뭐라고? 반의 제곱 이런단 말이야. 얘가 완전 제곱식 되는 게 반의 제곱이잖아. 반의 제곱 또 나온다 중근. 자, 무슨 얘기냐? 얘는 뭐니? x제곱은 영이래. x는 영 또는 영이지. 해가 중복되잖아. 얘 중근이잖아. x는 영 하나가 아니야. 원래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x는 영이잖아. 플러스 영이나 마이너스 영이나 똑같잖아. 이거 해맞는 사람 많아? 자, 따라해봐. 반의 제곱 뭐라고? 반의 제곱 이렇게 하잖아. 반이 뭐야? 마이지. 제곱 여기 있잖아. 그럼 뭐라고? 얘는 중근 갖는 거야. 중근 갖는 건 뭐라고? 반의 제곱이며 뭐라고? 얘가 엑스 마이너스의 전체 제곱의 영. 완전 제곱식이 된다 이거지. 완전히 제곱되는 거야. 완전히 제곱되는 식. 완전 제곱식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 맞지? 중근. 얘는 뭐 이미 완전 제곱식 돼 있네? 미친 거야? 이미 된 거야? 얘는 뭐냐면 오, 봐. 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팔 엑스 플러스 십육은 영이지? 하지 말란 말이야. 반의 제곱 사, 사, 십육. 얘는 됐네. 자, 맨 마지막 얘가 문제가 되는데 얘는 뭐냐? x로 묶어내면 x 더하기 일은 영이니까 x는 뭐야? 영 또는 마일 이렇게 되는 답이. 됐어?